안녕하세요. 뽑기왕 칼스입니다. 오늘은 무과금 소탕으로 아이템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월 이십삼일자 마장기 소탕을 하였는데 큰 득템하였습니다. 하나는 전설 악세인데 치유향로입니다. 전설 액세서리는 메모리 큐브로 소환이 되지 않아 귀합니다. 개인적으로 전설 액세서리는 처음 먹어보네요. 방금 소환한 사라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하나의 전설 아이템은 시간 기록자입니다. 기신회를 삼 주 전에 뽑아놓고 방치했는데 전용 무기도 얻었으니 키워보도록 해야겠습니다. 다음은 명예의 길 아이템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주머니 여섯 개 구간이 있으니 기대해봅니다. 마지막에 전설 재료 상급 환영의 사면체가 나오네요. 상급 환영의 사면체는 전설 방어구를 각성시켜줍니다. 오늘은 이렇게 무과금으로 전설 아이템을 득했습니다. 무과금 분들도 마장기소탕과 명예의 길 놓치지 마시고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